혼자 겪는 공포로 좀 초점을 맞췄습니다. 혼밥이니 혼술이니 이런 문화가 지금 일상화가 돼가고 있는데 그런 만큼 그 소통의 관계도 조금씩 단절되어 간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. 그래서 피해자한테 굉장히 불리하게 돌아가는 이런 사회 어, 모습들 이런 거를 좀 담고자 했고.
혼자 사는 사람들이 어, 다시 한번 좀 자신의 안전을 생각할 수 있고 점검해야 하고 이런 어, 경각심이 생각보다 더 많이, 훨씬 더 많이 남게 되는 것 같아요.
경각심은 말이 좋아 경각심이지 사실 음, 뭐 이렇게 딱히 뚜렷한 어떤 정확한 방법을 제시해 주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전 호랑이 굴에 가도 정신만 <laughs> 차리면 살아나온 나올 수 있다 이런 거를 조금 얘기해주고 싶었던 게, 뭐 쉽게 말하면 그것을 영화를 보고 나오는 여자 관객들에게 어, 그걸 전달할 수 있는 영화라면 해볼만 하지만 그게 전달이 안 된다면 도대체 이거는 무슨 메시지를 주는 것이냐, 그냥 무섭고 겁에 질려 떨었던 어떤 그 한 시간 사십 분이라는 시간이 무엇을 남기는 것이냐, 많은 고민을 했었고 감독님이랑도 많은 얘기를 나눴었어요. 가장 큰 고민은 어, 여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싶은데 이 영화로서 뭐 이렇게 저렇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기도 쉽지가 않고 무서움을 많이 타는 분들한테는 권하기가 조금 미안하도록 조금 너무 생활 밀착형 스릴러라 어떻게 홍보해야 할지 막 고민이 참 되더라고요. 저는 이제 스릴러를 즐겨보지 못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저도 분명히 피로할 것 같다라고 생각, 그걸 그냥 말로만 들어도 알 것 같은데 그걸 영상으로 보면은 그게 더 어, 며칠간 후유증과 피로감을 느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.
내가 저 상황에 맞닥뜨리면 와, 정말 짜증나겠다. 아, 정말 무섭다. 나 같으면 어떻게 했었을까? 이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. 그래서 관객들이 이 영화를 보시면서 어떤 그런 재미를 다른 스릴러와 차별점이라면 어, 그런 재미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아, 저는 들었어요. 제가 관객 입장에서.